과감하게 팔 일을
배그의 기본은 뭐야? 어? 첫 번째부터 옷 없기야.
아니, 개새끼야, 나와봐. 야, 카고팔 있는데?
어차피 기말 공부해야 돼서. 우와! 후라이팬 2개 가질 수 있네?
내가 입고 다녀. 아까 스쿼드랑 한 번에 쏘는 게 다행이야.
과제하자, 과제. 나 영상 켰어.
영상 켰다고?
응, 응.
아,
브이로그 찍을 거야.
멋있다. 우리랑 배그 브이로그 찍자. <laughs> 이기면 안 지나. 왜? 이거 선물로 줄게.
안녕하세요. 저는
임금이 아닌 임금입니다.
59분부터 12시 1분까지는 핸드폰 안 잡고 있어요.
응, 그래서 그 뭐지? 이금란이 그거 틱톡에 올릴 영상인데, 그 네이버 시간 그거 해갖고 카운트다운 해서 하는 걸 찍고 싶대. 그래서 이금란이 그 카운트다운 끝나고 시간 딱 되면은 박수를 친대. 그럼 그때 생일 축하해 딱 이걸 해주면 되는지.
그러니까 12시 되는 순간에 생일 축하를 이걸 해주면 된다고?
이금란이 이렇게 박수 치면서 그 표시를 보낼 거야.
일단
이거랑
여러분 1분 남았어요. 나 설렌다.
우리 목소리 크기 잘 해주시고.
응, 응.
알겠지?
응, 응.
<laughs>
영상 촬영할게.
음.
I'm another year older.
아유 뭐야. 아니 내가 네이비즘 틀어놨는데 정각 알람 듣기가 되어 있어. 그 시대 내가 그날 예능감 미쳤다, 그치?
와, 누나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응, 응, 괜찮아.
예능감 미쳤다.
누나 생일 축하해.
어, 고마워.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사랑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들어감.
잘 자.
잘 자. 아니,
그러면
아까 전에 김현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잉금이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짝짝짝짝짝. 잉금아 생일 축하해. 잉금이는 언니 생일 때 영상도 찍어줬는데 언니는 그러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구만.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음성으로 남겨봅니다. 우리 잉금이 늘 항상 예쁘고 착하고 뭐든지 항상 최고인 우리 잉금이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아프지 말고 언니가 많이 많이 좋아해. 알겠지? 사랑해. <laughs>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올려달라 그런 거면 기각. 들켰음?
저는 이제 자려고 합니다. 아, 너무 피곤해요. 굿밤.
너무 화나서 다 탈출했어.
탈출한 법.
검거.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엥? 그거 진짜 섞이지도 않아서 짤 텐데.
맛있어.
아, 그래?
Good.
몇 시야 지금?
뭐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사실 레이한테도 안 불러줬던 건데 가사가
<laughs>
나랑 친구해줘서 고마워. <laughs> 너 울어? 너 울어? 너 왜 울어? 야, 왜 울어? 어, 왜 울어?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나는 이제 기말 보러 가야 될 것 같아.
응. 시험 잘 보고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 볼 수 있어.
할 수 있다.
있어.
우리 교재에서 얘기하는 부분하고 휴럼에서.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그대 나의 기쁨 태어나줘서 고마워.
행복한 그대 미소.
나의 하루.
때로는 지쳐 힘들겠지만
그대의 하루 옆에 언제나 내가
있어줄게. 사랑해요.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그대 나의 기쁨 태어나줘서 고마워.
태어나줘서 고마워.
갑자기 친구가 <laughs> 화장을 하면 자기가 예쁜 사진 찍어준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사진을, 아니 갑자기 이렇게 옷을 입고 화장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 옷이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어. 중간에 갑자기 옷을 바꿀 수도 있어요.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도 말하라고. 아, 속상하다 했다. 응.
짜란! 저녁밥이에요.
안녕하세요.
라니에요. 비록 화면을 지금 못 보여주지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임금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고마워. <laughs> 진짜 오늘 생일 축하 노래 몇 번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is for me. Happy birthday to you. 맞나?
맞아. 자, 제가
와, 오늘 임금이 생일이에요.
부끄러! 제가 여기 있는 이거를 먹어야 돼요. 안 먹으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언니 편집할 거 많다.
오, 뒤에 이렇게 되어 있구나. 몰랐어.
세 번째, 매니큐어 제품. 손톱과 주위 피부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기말고사. 그리고 이거는 며칠 전이라 어제 제가 만든 푸딩이에요. 지금 기말 딱 지금 아까 한 과목 끝내서 그 사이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먹어보려고요. 편의점에는 푸딩을 잘 안 팔더라고요. Good, good. 이제 저는 다음 마지막 과목 화장품 화학을 공부를 마저 해야 됩니다. 화이팅!